안녕하세요, 컨입니다. 제주도에 와 있습니다. 사계 해안 그쪽 근처이긴 한데 오늘 함께한 카메라는 리코 GRD4 최근에 구매했는데 이게 센서가 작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는 2011년에 나왔었던 몇 년, 13년 전 카메라를 쓰고 있습니다. 이 리코 GRD4 제품 같은 경우는 0.59인치의 센서 크기를 가지고 있고 굉장히 작죠. 1인치도 안 되는 센서긴 합니다. 화소는 1000만 화소밖에 안 됩니다. 너무 <laughs> 작긴 하죠. 요즘 시대에 맞지 않는 그런 센서를 지녔음에도 잘 쓰는 사람들도 잘 쓰는 것 같더라고요. 어두운 밤만 아니면 낮에는 사실 크게 상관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걸 구매한 이유는 이 카메라부터 바로 정말 유명한 필름 시뮬레이션인 포지티브 필름 시뮬레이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후속작으로 나왔었던 리코 GR1, 리코 GR2, 지금의 리코 GR3까지는 이제 포지티브 필름으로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초기 단계에서 나왔었던 포지티브 필름이 굉장히 뭐라 해야 될까, 그 포지티브 필름의 진수를 보여준다고 해야 되나? 리코 GR3 같은 경우는 느낌이 많이 안 살긴 하거든요. 28mm의 광각, 화각은 똑같고요. F값, 그러니까 이제 조리개 값이 F1.9까지 내려갑니다. 지금의 리코 GR 시리즈는 2.8까지 내려가죠. 사실 그렇다 하더라도 센서 크기가 작기 때문에 드라마틱하게 밝게 올라가진 않습니다. 그리고 화소수도 1000만 화소라서 그렇게 높은 편도 아니라서 그런 단점들이 좀 있는 카메라입니다. 서울은 되게 추웠는데 제주도는 따뜻하고 너무 좋네요. 되게 이쁘다. 좀 서울을 벗어나니까 모든 게 다 좋은 풍경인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만진 그 포지티브 필름 색감이라 보시면 돼요. 엄청 빛바랜 그 필름 컬러 색감이 나옵니다. 빨간 색깔이 조금 더 강조된 그런 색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설정값을 변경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찍을 수도 있기도 합니다. 항상 이렇게 찍어야 됩니다. 리코 GRD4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역시나 배터리입니다. 배터리가 진짜 빨리 닳긴 해요. 그래서 배터리를 항상 두 개는 여유분으로 챙겨놔야 되긴 합니다. 그게 조금 단점이라 볼 수 있긴 해요. 그럼에도 이 작고 가벼운 크기, 여기 멋있는 디자인, 그리고 얘는 플래시도 돼요. 플래시도 됩니다. 이런 풍경들 있잖아요. 이렇게 빨갛게 나오는 것들, 이런 게 이제 리코가 좋아하는 색감입니다. 리코 포지티브 필름이 이런 색감들 굉장히 잡아내기 좋아요.
이 기동성 면에서는 이 친구를 따라잡을 친구 없습니다. 집 잘 해놨네요. 저기 이제 산방산입니다. 백록담의 뚜껑이라고 하는. 그리고 GR3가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죠. 요즘 리코 가격이 말도 안 되는 가격이긴 해요. 중고 가격이 원래 80만원대였었는데 지금은 120, 130, 좋은 제품들은 거의 150, 160 가까이 하니까 그런 거는 조금 단점인 것 같긴 해요. 쭉 내려가면 이제 사계 해안이 나오는데 그쪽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야, 와, 밭도 되게 넓고 멋진데? 이거 확실히 오래된 카메라다 보니까 이게 매물 찾기도 굉장히 어렵고 좋은 매물이죠. 원래 리코 카메라의 장점이 빨리 찍고 빨리 다시 찍고 0.3초였나요? 0.7초였나요? 그것만에 켜진다고 하는 게 장점이 있는 카메라인데 이건 오래돼가지고 켜지고 꺼지는데 오래 걸립니다. 보세요. <laughs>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네, 오래된 카메라다 보면 생기는 단점인데 이게 좀 그렇습니다. 와, 대박입니다. 이렇게 길이 나오네. 초록 색깔도 한번 찍어볼게요. 포지티브 필름으로. 아마 약간 붉게 나올 겁니다. 네, 왼쪽으로 사계 해안이 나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매크로 촬영됩니다. 가까이가 촬영할 수도 있어요. 매크로 on해서 한번 촬영해볼게요. 매크로 버튼 여기 있습니다. 한번 가까이 가볼까요? 잡네요, 여기 있거든. 이렇게 매크로 촬영도 됩니다. 오, 이거 꽃 되게 이쁜데 한번 촬영해볼게요. 매크로 촬영으로. 자, 이제 볼게요.
와, 진짜 좋다. 와, 너무 좋습니다. 사계 해안 바다입니다. 와, 여기요. 단점이 또 AF를 잘 못 잡습니다. 어쨌든 이게 오래된 카메라다 보니까 AF를 잘 잡을 수가 없긴 해요. 그 리코 쓰시는 분들은 pan focusing이라 해가지고 멀리 있는 피사체만 잡는 걸 경우도 많이 촬영하긴 하는데 그렇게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아니면 존 포커싱이라 해서 특정 존에 들어갔을 때 포커싱 잡을 수 있도록 세팅해 놓은 다음에 촬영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모두 이제 그렇게 촬영하면 됩니다. 그리고 리코 GRD4 이거는 이제 손떨림 보정도 들어가 있어서 그분도 되게 좋습니다. 9까지밖에 안 조여지고 셔터 스피드는 2000분의 1초까지밖에 안 됩니다. 그게 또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밝은 대낮에 찍을 때는 사실 셔터 스피드도 많이 내려가고 조이기도 많이 더 조여지면 좋거든요. 근데 그게 좀 안 되다 보니까 그게 약간 단점이라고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쪽에 보이는 산방산 뒤쪽으로 보이는 산이 그 한라산입니다. 한라산은 지금 구름에 덮여있네요. 오. 와, 대박.